내 사랑 국화 원경상. 강산이 세 번 변한 어느 해 정월 초사흘 온실에서 자란 연초록 국화 한 송이 내 곁으로 와 하얀 꽃 피었다. 행복도 잠시 무더위에 지친 그 꽃잎 비바람에 흔들리다 흙탕물에 던져졌다. 혈압이 높이 뛰면 혈당은 산에 오르고 얼룩진 그림자 삶의 연속이다. 살아도 죽은 듯이 숨 한번 크게 못 쉬고 이틀에 한 번 피 거르는 인공 신장 힘겹게 오른 산 중턱에서 꽃송이 애달프게 떨구었다. 무너진 하늘의 울부짖음 온 동네 진동했다. 국화 한 송이 화분에 심는다. 목마를까 배고플까 물 주고 밥 주던 어느 늦가을 탐스럽게 꽃봉오리 터트린 내 사랑 국화 꽃잎에 새겨진 그 약속 그윽한 향기 얼싸안고 창가에 서면 가을빛 사랑 물결치며 깊어가는 밤이다.